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기타소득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타소득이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퇴직, 양도소득에 속하지 않은 소득으로서 소득세법상 열거된 소득을 말하며, 기타소득의 특징은 기타소득에 열거되어 있어도 다른 소득에 해당하면 다른 소득으로 분류되는 타소득 우선의 원칙이 적용되고, 일시적, 우발적 소득을 대상으로 열거하여 순자산 증가설이 일부 도입되었고, 열거된 소득만 과세하는데 타 소득에 해당 안 된다고 하여 기타 소득이 아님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득은 과세 대상을 일일이 열거하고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상금, 현상금, 포상금, 보로금 또는 이에 준하는 금품, 복권, 경품권, 그 밖의 초청권에 당첨되어 받는 금품, 사회행위 등에 참가하여 얻은 재산상의 이익, 승마 투표권, 승자 투표권, 소싸움 경기 투표권 등 어, 그리고 체육, 어, 진흥 투표권의 구매자가 받는 환급금, 저작자 또는 실연자, 음반 제작자, 방송사업자 외의자가 저작권 또는 저작인작권의 양도 또는 사용의 대가로 받는 금품, 영화, 필름 등 자산 또는 권리의 양도, 대여 또는 사용의 대가로 받는 금품, 광업권, 어업권, 상표권, 영업권 등 유사한 자산이나 권리를 양도하거나 대여하고 그 대가로 받는 금품, 물품 또는 장소를 일시적으로 대여하고 사용료로서 받는 금품, 통신 판매 중개를 하는 자를 통하여 물품 또는 장소를 대여하고 일정 규모 이하의 사용료로서 받는 금품, 공익사업과 관련하여 지역권, 지상권을 설정하거나 대여함으로써 발생하는 소득, 계약의 위약 또는 해약으로 인하여 받는 위약금 등, 어, 유실물 습득 등으로 받는 보상금 또는 자산, 소유자가 없는 물건의 점유로 소유권을 취득하는 자산, 특수관계인이 그 특수관계로 인하여 받는 경제적 이익으로서 급여, 배당 또는 증여로 보지 아니하는 금품, 슬롯머신 등 그 밖의 이와, 이와 유사한 기구를 이용하는 행위에 참가하여 받는 당첨금, 어, 배상금품 또는 이에 준하는 금품.
일시적 문예창작품 등, 재산권에 관한 알선 수수료, 사례금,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의 일시, 어, 해지 일시금, 그리고 일시적 인적 용역 제공 대가, 법인세법에 따라 기타 소득으로 처분된 소득, 연금에 수령한 소득, 주식 매수 선택권을 퇴직 후에 행사하거나 고용관계 없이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받아 이를 행사함으로써 얻은 이익, 종업원 등 또는 대학의 교직원이 퇴직한 후에 지급받는 직무발명보상금, 그리고 뇌물, 알선수재 및 배임수재에 의하여 받는 금품, 종교인 소득, 그리고 가상자산을 양도하거나 대여함으로써 발생하는 소득이 있으며 어, 사업장을 갖추는 등 일정 요건을 갖춘 소득을 제외한 서화 골동품의 양도로 발생하는 소득은 기타 소득에 해당합니다. 비과세 기타 소득은 국가유공자 등이 받는 보험급, 어, 보험급여금, 학습보조비 및 북한 이탈 주민이 받는 정착금, 보로금과 그 밖의 금품, 국가보안법에 따라 받는 상금과 보로금, 상업법에 따라 어, 받는 훈장과 관련하여 받는 부상이나 부상, 어, 부상이나 상금 등이 있고, 종업원 등 또는 대학의 교직원 등이 퇴직한 후 지급받는 직무발명보상금으로서 어, 근로소득과 합산하여 오백만 원 이하의 금액, 연 오백만 원 이하의 금액이 되고, 어, 국군 포로가 받는 위로지원금과 그 밖의 금품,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된 서화 골동품의 양도로 발생하는 소득, 어, 그리고 어, 서화 골동품을 박물관 또는 미술관에 양도함으로써 발생하는 소득이 있고, 종교인 소득 중 화면과 같이 지급받는 금액과 법령 조례에 따른 위원회 등의 보수를 받지 아니하는 위원 등이 받는 수당이 비과세되는 기타 소득에 해당합니다. 기타 소득의 수입 시기는 권리의무 확정주의가 원칙인 타소득과 달리 발생주의가 원칙으로 실제 대가를 지급받은 날을 수입 시기로 하는데, 광업권, 영업권 등 무형자산, 어, 기타 소득은 그 대금을 청산한 날, 자산을 인도한 날 또는 사용 수익일 중 빠른 날로 하고, 어, 계약의 위약, 해약으로 인한 손해배상금 중에 어, 계약금이 위약금 배상금으로 대체되는 경우는 그 기타 소득은 계약의 위약 또는 해약이 확정된 날로, 그리고 법인세법에 따라 처분된 기타 소득은 그 법인의 해당 사업연도의 결산 확정일을 그 수입 시기로 하여 예외적으로 권리의무 확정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기타 소득금액의 계산은 기타 소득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금액으로 하는데, 어, 필요경비는 해당 과세기간의 총수익금액에 대응하는 비용으로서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통상적인 것의 합계액을, 어, 으로서 필요경비는 실제 지출된 것이 입증된 비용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필요경비 계산 시 아래와 같은 예외가 있는데, 승마투표권 등 구매자가 받는 환급금에 대해서는 그 구매자가 구입한 적, 어, 적중된 투표권의 단위 투표 금액을, 그리고 슬롯머신 등 당첨 금품 등에 대해서는 당첨 당시 슬롯머신 등에 투입한 금액을 필요경비로 차감하고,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기타 소득에 대해서는 거주자가 받은 금액의 팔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금액을 필요경비로 인정해 주는데, 이를 보면 공익사업이 주무관청의 승인을 받아 시상하는 상금 및 부상과 다수가 순위 경쟁하는 대회에서 입상자가 받은 상금과 부상, 그리고 위약금과 배상금 중 주택입주 지체상금이 있으며, 어, 무체재산권 등에서 발생하는 기타 소득에 대해서는 거주자가 받은 금액이 칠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 속하는 과세기간에 발생한 소득분부터는 육십 퍼센트에 상당하는 금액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소와 골동품의 양도로 발생하는 소득은 거주자가 받은 금액이 일억 원 이하인 경우에 받은 금액의 구십 퍼센트를, 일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구천만 원에, 어, 거주자가 받은 금액에서 일억 원을 뺀 금액의 팔십 퍼센트를 더하고, 어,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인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를 필요경비로 인정해주고 있으며, 종교인 소득에 대해서는 화면의 표에서와 같이 근로자와 비슷하게 계산한 금액을 필요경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기타 소득의 과세 방법은 대가를 지급한 때 화면의 표에서와 같이 지급하는 자가 원천세율에 의해 원천징수를 하게 되는데, 다른 소득의 경우 총수익금액에서 원천징수세율을 곱하여 세액을 산출하는데, 기타 소득은 필요경비를 차감한 기타 소득금액에서 산출세율을 곱하여 원천징수하므로 원천징수세율이, 어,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득자 기준으로 보면 기타 소득은 대부분 원천징수하게 되어 있는데, 표에서와 같이 복권 당첨금처럼 무조건 분리과세로 종결되는 기타 소득이 있고, 뇌물 등과 같이 무조건 종합과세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타 소득에는 다른 소득과 달리 선택적 분리과세 제도가 있는데, 분리과세할 것인지 종합과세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선택적 분리과세를 좀 더 보면 무조건 종합과세되는 기타소득과 무조건 분리과세되는 기타소득을 제외한 기타소득은 필요경비를 제외한 기타소득금액의 합계액이 연 삼백만 원 이하이면서 원천징수된 기타소득에 대하여 분리과세할 것인지 종합과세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를 선택적 분리과세라고 합니다. 이러한 선택적 분리과세는 해당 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종합소득과세 표준을 계산할 때 그 소득을 합산하려는 경우 그 소득은 분리과세 기타 소득에서 제외하도록 하여 어, 한번 선택한 방식에서 다른 방식으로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또한 기타 소득에는 기타 소득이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그 기타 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과세하지 아니하는데 이를 기타 소득의 과세 최저한이라고 합니다. 승마 투표권 등의 환급금으로서 건별로 권면에 표시된 금액이 합계액이 십만 원 이하로서 적정한 개별 투표당 환급금이 십만 원 이하인 경우와 단위 투표 금액당 환급금이 단위 투표 금액의 백 배 이하이면서 적정한 개별 투표당 환급금이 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 과세하지 않고 슬롯머신 등을 이용하는 행위에 참가하여 받는 당첨 금품이 건별로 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과세하지 않으며 연금의 수령을 제외한 그 밖의 기타 소득금액이 건별로 오만 원 이하인 경우엔 과세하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기타 소득의 범위와 과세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